기분 좋게 촬영을 시작을 해야 되는데 아, 썩 기분이 안 좋네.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왜, 뭐, 뭐 때문에 그래?
아, 차 때문에 그런 시 아니에요?
아니 아니야, 주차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이 호점 차렸던 데가 망한 데가 바로 앞이거든, 여기.
예. 근데 또 늘리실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많이 배워가고 <laughs> 요식업을 하면서 많이 다치고 있고. 아.
지금 형님 얘기를 듣다 보니까 오늘 만나신 사장님이 형님하고 약간 비슷한 면이 되게 많으세요.
왜? 뭔, 뭔데?
형님처럼 지금 요식업 쪽으로 엄청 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요식업을?
네, 그 뒤에 보시면은 여기 있네요. 현수막. 삼미미 국수집.
오늘 가는 데 국수?
아닙니다. 이자카야도 하시고, 바도 하시고, 스시집도 하시고, 여기 뒤에 보면 정육, 정육식당도 하세요. 저 간판 보시면.
오? 뭐야?
그 여기 보시면 이자카야.
건물 주셔? 대체 뭐, 뭐야 이분?
저희는 이제 이자카야 갈 겁니다.
아니 무슨 낮에 이자카야를 가? 아, 촬영이니까 그렇지. 아, 촬영이니까 이자카야. 아, 어, 사, 사장님이세요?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사, 사장님이세요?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사장님? 사장님이세요?
아, 네. <laughs> 음.
어, 김 사장님?
네.
맞아요?
네.
아이고, 김 사장!
어, 아이고, 정사장!
아이고, 만났어.
<laughs> 반갑구만.
반갑구만.
반가워요.
반가워요.
<laughs> 네.
야, 아니, 잠깐만, 사장님. 잠깐만, 여기 사장님?
네, 여기.
여, 옆은 아니고?
옆도. <laughs> 앞에도.
앞에 정리. 저, 저쪽에.
<laughs> 저기도. <laughs> 열심히 일, 일했습니다.
우와, 아니, 같은 집을 여러 개 하는 것도 아니고, 종목이 다 다른데.
맞아요. 한 시간 동안 무제한으로 술이랑 이제 안주들이 <laughs> 네, 코스처럼 다 드립니다.
아니, 다른 메뉴가 없고. 아, 안주는 여기서 다 그냥 삼만 원에?
네. <laughs>
야, 이거 무슨 직장인들한테 완전히 천국인데, 이건 진짜? 술 종류가 몇 가지입니까?
술 종류가 팔십여 종.
팔십여 종?
네, 위스키도 있고, 아니요?
사케로만?
와인도 있고, 사케도 있고, 한국 술도 있고.
아, 당근술도 있네요.
아, 맞아요. 담금술. 직접 담그는 거예요. 네.
오.
<laughs>
그리고 여기 또 신기한 게 바텐더 지명비가 있어요.
어, 맞아요. 바텐더를 지명하시면 이제 대화도 나누고 술이랑 안주 설명도 하고 이제 일 대일로 이제 케어를 해드립니다.
네. 아니, 그 바텐더 상시대기예요?
<laughs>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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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직원들. 네. 네, 네, 네.
직원분들이? <laughs> 일단 저기 음식부터 좀 그러면 좀 괜찮을까요?
아, 네. 아, 네, 네.
아, 칼칼하니 바지락, 음, 바지락 술탕인데 이게 칼칼하니. 요렇게 스타트예요.
네, 스타트입니다. 이렇게. 저희의 시그니처.
어, 좋아요.
사시미.
사시미 들어간 사시미.
<laughs> 최고.
<laughs> 네. 여기.
네.
<laughs> 음.
형님 오늘 되게 친절하신 느낌인데 원래 아니신데?
그러면 저 사람하고 둘인데 내가 불친절하게 <laughs> 얘기를 해야 돼? 누구나 당연한 거 아니냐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우, 지금 잿방어에 빨간색 참치, 그다음에 아마에비 단새우.
음. 단새우.
네. 아우, 좋아요, 좋아. 이 소세지가 딱 나왔으니까 이 맥주 한 잔 있어야 돼.
맥주랑 한번 드셔보세요.
그렇죠. 맥주도 지금 무제한이에요?
어, 네, 맞아요.
한 시간 동안?
네! 무조건. <laughs>
아이고.
뭐 아사히 맥주 되게
아, 저 맥주 한 잔이 얼만데? 아, 사장님 저건 아니겠지.
아예 무제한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다, 다시 한번 직원들한테 물어봐.
<laughs>
사장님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무제한입니다. 확실해요. <laughs> 여기요.
일단 아사히가 맞는지 확인을 먼저. <laughs>
맞는데?
어디셔요?
응.
말이 안 되는데?
물을 탄 것도 아니고 맞는데?
<laughs> 저희가 저희 직접 만든 소세지입니다.
직접 만드신 거라고?
어때요? 진짜 맛있죠? <laughs> 진짜 맛있어요.
뭐 너무 맛있는데 진짜가 아니라?
좋은 재료로 만든 소세지입니다.
야, 이거 말이 안 되는데.
<laughs>
야, 아니 소세지가 너무 맛있네.
너무 맛있죠?
이걸 직접 만든다고요?
네, 저희가 직접 만듭니다.
궁금하네. 그러면 이윤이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이유는 십오 퍼센트 정도.
십오 퍼센트가 남아요?
네. 네, 남습니다.
이렇게 무제한으로 주는데도?
네, 월세가 되게 싸요. 백에서 이백만 원 정도 돼가지고 저렴합니다.
월 매출 살짝 물어봐도 될까요?
아, 월 매출은 오천.
월 매출이요?
<laughs> 네.
와, 그, 아, 그래도 월급 주고 저 재료비에. 아, 이거 뭐예요? 아, 이번에 또, 아, 꼬치가, 닭꼬치가 이제 나왔어요.
네, 꽃, 꽃 드려도 될까요? <laughs> 네. 네.
귀여워, 귀여워. 아, 이거.
음.
꼬치 쪽에는 또 나름 또 고수 아니십니까? 어떠세요?
그럼. 아니, 너무 좋아.
잘 구워졌나요?
괜찮아요. 잘 구워졌어요.
음.
아, 이게 괜찮네.
아직도 나올 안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확 매료되네, 여기.
아, 맛있는
야, 이거 뭐 게딱지장까지 이거, 이거.
아, 그 이제 섞어, 섞어 드시면 되는
네네네네. 야, 이거 가격 하나만으로도 이게, 이거 제가 알죠. 비싸요, 이거.
제가 좋아해서 만든 메뉴입니다.
요거 그냥 요렇게 해요?
네. <laughs>
아, 훌륭하네. 너무 훌륭해. 이걸 손님들한테 하나씩 준다고요?
네. 네.
아,
해장도 될 겸 중간중간. <laughs>
음, 게살이 막 씹히고 너무 좋네. 퀄리티가 아우, 너무 맛있는데? 저 빨간색 커튼 뒤에 흑백 요리사가 몇 분 계시는 것 같아요.
생존입니다.
음식이 뭔가 또 준비됐네.
차돌.
또 준비됐어. 네. 감사합니다. 네네. 아, 성격이 급해갖고. 야, 요거 차돌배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이거지. 이거지, 이거야.
이것도 화분. 네. 저기서 온. <laughs> 네.
진짜요?
거래하는 사장님들이에요.
그 형님 드시고 있는 거 흐뭇하게 쳐다보고 계시네요.
저 계속 이거, 이번 요 소스. 고기 누린내 일도 없어. 너무 좋은 맛이야. 일이 너무 좋다 이런 게 먹을수록 느껴져.
그러면 만약에 삼십 분을 추가를 하면 음식을 더 원하는 걸 또 얘기하면 주, 주는 형태인가요?
어, 저희는 뭐 달라고 하면 더 드립니다.
한 시간 안에서도요?
한 시간 안 해요? 뭐 달라고 하면 드려야죠. 손님이 원하는데.
아니 근데 원래는 요식업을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이제 이 년 됐다고 하는데.
제가 네, 친오빠랑 이제 친오빠 지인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여기를 시작해가지고 국수집, 스시, 이제 정육식당 이렇게 딱 막 도와줘가지고 다 열- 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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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로요?
네, 오빠도 같이 하고 있, 있어가지고 네.
어, 그래요. 아, 이렇게 질 좋은 걸, 이거 뭐예요?
탄수화물이 부족한 것 같아서 떡구이를 한번 준비해봤어요.
네. 아, 이거 뭐, 또 떡구이.
<laughs> 꿀 뿌려가지고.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너무 맛있다. 아주 이쁘게 잘 떡을 쓰셔, 쓸으셔가지고. 음, 음.
술은 괜찮을까요? 더 안 드려도 돼요?
담금주도 되게 궁금한, 담금주 한번 좀 드셔보실래요?
아, 담금주.
좋은 거 있어요?
여기도 있고, 이거 지금 청귤 담금주랑 인삼주.
네. 인삼주 열이 많아갖고 안 되고.
청귤 드릴까요?
청귤 좋아요.
네. 이게 직접 담그는 거라 가지고
오. 야, 청귤향이 좋네.
괜찮죠? 재료들이 다 제가 좋아하는 재료들로만 구성되어 있는. <laughs> 안주가 지금 두 가지 남았습니다.
이제 안주 몇 개 남았어요, 혹시? 코스의 오늘 마지막 대미는? 야, 이거? 야, 이거?
저희가 팥을 지- 직접 만들어요.
만든 거예요?
네, 팥을 직접 만듭니다.
팥이 진짜 맛있네요.
그쵸? 최고의 비율의 팥을 발견했어요. <laughs>
이걸 먹고서 이제 한 시간에 나가는데 저는 한 삼십 분 연장할게. 그러면 이건 뒤늦게 좀 달라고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죠?
어, 그쵸. 이제 먼저 물어봐요. 시간을 연장하실지 안 하실지. 음.
아, 이것도 맛있다. 음, 맛있어, 맛있어. 아, 일단 너무 잘 먹었어요, 사장님. 아, 너무 감사하네.
감사합니다.
아, 훌륭하네.
<laughs>
사장님, 앞으로의 목표 여쭤봐도 돼요?
앞으로 목표가 이제 이 삼미미를 대중분들에게 알리고 싶고, 가맹점도 한번 해보고 싶고, 그리고 유튜브 채널도 개설하고 싶은 게, 네, 네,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가맹점도 좀 해보고 싶으시다. 어, 유튜브 채널이요? 사장님 직접? 어떤 쪽으로 이렇게 요식업이나 이런 거에 대한 노하우나 아니면 뭐 이런 것 쪽으로.
네, 요식업. 네, 네.
오.
삼미미를 보고 오신 분들한테 뭐 이벤트 같은 거 혹시
아, 어, 저, 네, 해, 하, 하고 싶은 이벤트 있어요.
뭐예요?
보시면은 이제 발베니, 네, 발베니 십이 년산 이거 한 잔씩 서비스로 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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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씩. 오.
<laughs>
어떻게 저기 발베니가 하나 있는 게 좀 나도 사장님이 그냥 아, 이거 발베니 비싼 술인데.
네, <laughs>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발베니.
네, 요걸 한 잔씩 채널을 보고 아, 여기 와서 직접 인정을 하신 분들한테는 발베니 한 잔씩 드리는 걸로.
네, 한 잔씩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 한 잔씩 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잘 먹고 갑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최고예요.
<laughs> 아,
시즌 쓰리 때 만약에 가면은 사장님을 패널로 해서 같이 먹는 것도.
아, 재밌겠다. <laughs>
<laughs> 유튜브 좀 많이 하세요, 일단. 네.